안녕하세요. 미국 세금 신고. 아, 이거 매년 돌아오지만 정말 복잡하게 느껴지실 때 많죠?
네, 맞아요. 용어도 어렵고 양식도 많고요.
오늘 저희 딥 다이브에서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방대한 개인소득세 가이드 자료를 가지고요. 이 복잡한 퍼즐의 핵심 조각들을 좀 맞춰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큰 그림을 이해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맞습니다. 저희 미션은 이 복잡한 정보를 음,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압축해서 정말 중요한 통찰만 쏙쏙 뽑아드리는 거예요.
일전의 로드맵처럼 생각하시면 좋겠네요. 세금 신고 준비하실 때요.
네. 자료를 보니까 크게 한 여섯 가지 영역으로 나뉘더라고요. 사전 준비, 그리고 소득과 자산, 어, 공제와 세공제, 세금 계산, 납세자 자문, 마지막으로 특수 보고서까지요.
네, 중요한 건 다 들어있다고 볼 수 있죠.
자, 그럼 바로 한번 뛰어들어 볼까요?
좋습니다.
첫 단추가 중요하잖아요. 첫 번째 영역, 바로 사전 준비입니다. 신고 전에 뭘 챙겨야 할까요?
음, 일단 작년 신고서가 있으면 비교하기 좋고요.
아, 그렇죠. 작년 거. 그리고 기본적인 개인정보들, 생년월일이나 혼인 상태, 부양가족 정보 같은 거요?
네, 그리고 혹시 아이알에스에서 신분 보호 핀, 그러니까 아이피 핀 받으셨으면 그것도 꼭 필요하고요.
아, 맞다. 아이피 핀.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거주 상태라고 하던데요.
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본인이 미국 시민권자인지 아니면 영주권자 같은 거주 외국인인지 혹은 비자 때문에 잠시 와 계신 비거주 외국인인지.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하죠?
이게 어디까지 소득을 보고해야 하는지를 결정하거든요. 예를 들어 거주 외국인이면 전 세계 소득을 다 보고해야 하고요. 비거주 외국인이면 보통 미국 내 원천 소득만 보고하게 됩니다.
와, 그 차이가 엄청 크네요. 그럼 아이티아이엔 그 납세자 번호는 누가 필요한 건가요?
아, 아이티아이엔은 소셜 번호 에스에스엔이 없지만 미국 세금 보고 의무가 있는 경우, 예를 들면 비거주 외국인 배우자나 부양가족이 있을 때 신청해서 받게 되는 번호죠.
알겠습니다. 기초 정보가 정말 중요하군요. 자, 그럼 두 번째 영역, 소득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소득. 가장 기본이죠.
보통 월급 명세서 더블유 투, 뭐 은행 이자 일구구구 아이엔티, 배당금 일구구구 디아이브이 이런 건 좀 익숙한데요.
그렇죠. 대부분 직장인분들은 그게 기본일 테고요.
근데 자료 보니까 생각지도 못한 소득 항목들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뭐 카지노 같은 데서 딴 돈, 도박 소득도 더블유 투 지라는 양식으로 신고해야 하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또 빚 탕감 받은 거 있잖아요. 이것도 일구구구 씨라는 양식으로 보고될 수 있는데 이게 소득으로 잡힐 수도 있어요. 물론 예외도 있지만요.
아, 빚 탕감도 소득이 될 수 있군요.
그리고 해외 소득, 이건 진짜 복잡해 보이던데요?
네, 맞습니다. 해외 금융계좌 신고는 물론이고 해외 근로소득 공제, Foreign Earned Income Exclusion 같은 걸 받으려면 Form 이오오오를 쓰거나 아니면 해외 납부세 공제, Foreign Tax Credit을 받으려면 Form 일일일육을 써야 하는데 이게 좀, 네, 복잡할 수 있습니다.
정말 월급만 생각하면 안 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소득 종류를 좀 더 보면 어, 파트너십이나 S corp 같은 회사에서 발생하는 소득이 있다면 Schedule 케이원이라는 걸 받게 되실 거고요.
아, 케이원? 자영업자분들이나 투자자분들이 받으시는 거군요.
네. 그리고 은퇴 관련 소득도 중요하죠. 아이알에이나 사공일비에서 돈 찾으면 일공구구-R 양식이 오고 소셜 연금 받으시는 분들도 그중에 일부가 과세 대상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자산 팔 때 basis, 그러니까 취득원가가 중요하다고 강조하던데요.
네, 아주 중요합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는지 그 차액에 대해 세금을 내는 거니까요. 이 취득원가를 모르면 세금을 더 낼 수도 있어요. 정확히 기록해두는 게 필수입니다.
그렇군요. 자, 이제 세 번째 영역, 세금 부담을 좀 줄여볼까요? 공제와 세공제입니다.
네, 절세의 핵심이죠.
기본적으로 표준공제랑 항목별 공제 중에 더 유리한 걸 고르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항목별 공제 항목들을 다 더한 금액이 표준 공제액보다 크면 항목별 공제액을 택하는 거죠.
항목별 공제 주요 항목이 의료비, 근데 이건 소득의 일정 비율을 넘어야 하고요.
네.
그리고 주 및 지방세, 에스엘티라고 부르는 거.
네, 그 에스엘티 공제는 연간 일만 달러 한도가 있죠.
아, 맞아요. 그 한도 때문에 고세율주에 사시는 분들은 좀 타격이 크셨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이자, 기부금 같은 게 있고요.
네. 그리고 세액공제는 더 직접적인 혜택인데요. 자녀 세액공제나 대학 학자금 관련 교육비 세액공제 같은 것들이 대표적이죠.
그리고 이아이티씨, 근로소득 세액공제도 빼놓을 수 없죠. 저소득 근로가구를 위한 중요한 혜택이니까요.
네, 이아이티씨는 요건이 좀 복잡해서 별도 체크리스트가 있을 정도입니다. 자격이 되시는지 꼼꼼히 확인해 보는 게 좋아요. 여기서 잠깐 공제랑 세액공제 차이 다시 한번 짚고 갈까요?
아, 네. 중요하죠. 공제는 과세 대상 소득, 즉 세금 매기는 기준 금액을 줄여주는 거고요. 세액공제는 산출된 세금 자체에서 직접 빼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액공제가 훨씬 파워풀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백 달러 공제보다 백 달러 세액공제가 훨씬 유리하죠. 최근에 생긴 큐비아이 공제, 그러니까 적격 사업소득 공제나 건강보험 관련 세액공제 같은 것도 해당되시면 꼭 챙기셔야 하고요.
네 번째 영역은 세금 계산 자체인데요. 그냥 소득세율만 곱하면 끝나는 게 아니더라고요.
네, 가끔 추가 세금이 붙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저한세, 에이엠티라고 하는 건데 특정 공제가 많은 고소득자의 경우 추가로 내야 할 수도 있고요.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또 자영업세를 내셔야 하죠. 소셜 시큐리티랑 메디케어 세금인데 고용주 부담분까지 본인이 내는 거라서요.
맞습니다. 그리고 예상 세금을 미리 납부하지 않거나 적게 내면 과소납부 가산세가 붙을 수도 있고요.
다섯 번째 영역은 납세자 자문인데 이건 단순히 신고를 넘어서는 얘기 같아요.
네, 맞아요. 세금 신고는 과거를 정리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미래를 계획하는 데도 아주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은퇴 준비나 자녀 학자금 마련 같은 장기 계획을 세울 때 세금 혜택을 고려하는 거죠. 오이구 플랜 같은 거요.
그렇죠. 그리고 과거에 사업 손실, 엔오엘이나 자본 손실이 있었다면 이걸 다음 해로 이월해서 미래의 소득과 상계할 수도 있거든요. 이런 걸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그리고 부부가 공동으로 신고할지 엠에프제이, 개별적으로 신고할지 엠에프에스 결정하는 것도 중요한 고려사항이라고 하네요.
네, 보통은 공동신고가 유리한 경우가 많지만 항상 그런 건 아니고요. 또 법적 책임 문제도 있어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영역, 특수보고서입니다. 이건 좀 특별한 경우에 해당되겠죠?
네, 예를 들어 거액의 상속이나 증여를 받거나 했을 때 내는 상속세 증여세 신고, 폼 칠공육칠공구.
그리고 해외에 금융계좌 잔액 합계가 일정 금액, 보통 만 달러 넘어가면 에프비아이알 신고해야 하고 또 해외 자산 규모가 크면 폼 팔구삼팔도 내야 하고요.
네, 이런 것들은 요건도 복잡하고 벌금도 세기 때문에 해당되시면 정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이렇게 정말 숨가쁘게 미국 개인 세금 신고의 핵심 요소들을 훑어봤습니다. 기본 정보부터 소득, 공제, 세금 계산, 계획, 그리고 특수 상황까지. 아, 정말 방대하네요.
네, 그렇죠.
자, 이 모든 정보가 여러분께 어떤 의미일까요?
음, 단순히 세금 보고서를 잘 작성하는 것 그 이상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항목들을 알고 계시면 일 년 내내 여러 가지 재정적인 결정을 내리실 때 있잖아요.
네, 뭐 투자를 하거나 집을 사거나.
그렇죠. 그럴 때 세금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를 미리 생각하고 좀 더 정보에 기반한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그게 바로 저희가 이 딥 다이브를 하는 목표, 여러분이 정보를 잘 아는 사람이 되도록 돕는 것과 딱 연결되는 지점이네요.
맞습니다. 세금은 우리 재정 생활에 정말 큰 부분을 차지하니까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볼 만한 질문을 하나 남겨드릴게요. 만약 내년에 음, 가지고 있던 주식을 좀 팔 계획이 있거나 아니면 생각지 못한 상속을 받게 되거나 혹은 부업을 새로 시작한다고 가정해 보세요.
네, 그런 라이프 이벤트들이요.
그때 발생할 세금 문제를 미리 좀 예측하고 고려한다면 지금 그 일에 접근하는 방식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미리 계획하는 것이 중요하죠.
오늘 저희 딥 다이브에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